음, 예, 외나무다리에서의 그런 승부가 예, 남아 있네요.
팔 강의 마지막 주인공이 누가 될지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로 삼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에 맞서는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예요. 코너까지 몰린 상황이고요. 분위기 좋게 지금 일 경기 따냈으면 두 번째 경기 내줬고요. 이제 주어진 마지막 세트. 오, 이거 들어와서 지금 여기는
음, 그래서
짓지마. 예, 짓지마 하고 이제 예, 이야기를 했는데 아래쪽에다가 지금은 지어버렸고요.
어, 아래에다 지어버리죠. 네.
예, 작전이 바뀔 수밖에 없어요.
자, 그러면 네.
근데 뭐 어쨌든 상대방이 해처리를 먼저 펴는데 포지를 먼저 짓고 시작하는 것 자체가 상당히 불쾌한 거거든요.
그렇죠.
질럿이 일단 들어가서 상대방의 드론이라든가 이런 음, 부분에 대한 체크도 할 수 있는 상황이죠.
음. 네. 자, 여기 지금 계속해서 저글링들이 쫓아다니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가 몰래 옆길로 왔어요.
네, 예, 옆길로 첫 번째 지어진 곳에 어떤 그 드론을 쫓아내고 있죠.
네.
순차적으로.
와, 저 드론 뭐죠, 저거?
자, 이 위치. 어어. 나 드론 못 가게. 오, 야, 야, 저 위치?
<laughs> 묵묵히 참고 일하니까 질럿이
예.
네.
미끄러졌습니다.
그렇죠.
어? 어, 추가 드론을 보면서 일단 아, 히드라는 아니구나라고 안심은 하겠네요.
어. 네. 그리고 좀 돌아가서 여기. 어어어. 아.
야, 그 드론에 걸려서 또 죽었어요.
잡아냈어요. 그렇죠.
궁금증은 해소하긴 했어요,
네.
예.
프로토스가.
저글링 쪽으로 한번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하나 좀 끌어내고 있고요.
예, 욕심은 못 부려요.
네, scourge 지금 나옵니다.
네.
바로 뒤쪽으로 빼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 뮤탈이 있어요.
오, 숨겨놓기.
어, 오,
앞마당, 오, 그리고 가스를 계속 쓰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프로토스가 궁금한 건 뮤탈을 얼마만큼 뽑을 거냐예요.
네, 오,
네.
그렇죠.
약간 이 스커지를 막 대량으로 뽑아내는 저그도 있기 때문에
네,
그게 진짜 위험한 거죠. 그걸 몰랐을 경우에는 원스타게이트에 의존하면서 아, 예.
오, 여기,
히드라도 튀어나오는 걸 봤어요. 원래 자원이 어느 정도 주어졌을 때 프로토스가 막기 정말 까다로운 상성놀이를 하거든요.
음, 네,
뮤탈리스크 보여주고 히드라로 몰아치기.
자, 템플러 충전까지도 약간 시간이 또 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아,
네. 아, 이거,
예,
병력의 양을 늘릴 수가 없어요.
네, 여기서 읽어내야 되는데 여기서 뮤탈리스크 좀 소수 찍고 그다음에 히드라
이렇게 되면. 네.
예.
조금 보여주고 그리고 드론 찍어요.
지금 프로토스는 방어에 엄청난 자원을 썼거든요.
네,
드론 찍어내고 있어요.
그렇.
취소해.
네.
취소해. 빨리.
저, 오, 이거 아슬아슬해요, 아슬아슬해요.
취소해. 취소! 아!
어, 터졌어요. 어, 그래도 네, 터졌어요.
어, 돈 안 올라갔어요. 예. 일단은 저 이 커세어를 모으기에도 지금은 상당히 좀 자원적으로 부족한 그 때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 가지 능력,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시, 예, 적들을 잡아낼 수 있을, 그러니까 보험을 지금은 들어놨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히드라 나옵니다.
네. 만약에 상대가 히드라로 압박하면서 뮤타를 단체로 뽑았을 경우에 한 방에 반전 카드로도 활용할 수 있는 게 다크아칸의 멜스트롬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어떤 하나의 반전 카드로 활용하겠다라는 생각 갖고 빨간색을 숨기죠.
어, 네, 숨겼습니다.
아.
히드라 뮤탈리스크 지금 다리 쪽이에요.
예, 그리고 저그로서는 저 다리 쪽을 러커로 장악하게 되면 프로토스 힘 다 빠진다라는 것도 알고 있거든요.
네.
어, 이거 상당히 좀 고난이도입니다. 프로토스에게 있어서 정말 어려운 문제예요.
음. 네.
이게 조합이 완성되지도 않았고 저그는 지금은 아, 유닛 체제로 압박을 해놓고 프로토스가 거기에 대한 대비하느라 자원을 쓰는 동안에 해처리와 드론을 확보를 해서 러커까지 가지고 다리 세 군데를 틀어막고 멀티까지 시도를 합니다.
아우, 러커까지. 네.
다리 건너가기는 이러면은 너무 어렵거든요.
러커까지 미리 보내서 지금 여기서
야, 전진 배치.
아, 이거는 저그가 가질 건 너무 다 가졌습니다.
와, 이건
아홉 시 확장 뭐 한 번 붙여줬다 하더라도 그냥 해프닝이고, 거기에 드론을 붙일 수 있을 만한 환경인데 중요한 자리까지 다 잡아놨어요.
네.
네, 나가는 게 쉽지 않아요.
그렇죠. 지금 나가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이게 다리 쪽을 잡아놓은 것도 골치 아픈데 여기에서 띄엄띄엄 간격 맞춰가지고 상대의 전진을 여기서부터 압박한다.
네. 어.
이러면은 더 힘들거든요.
네.
그리고 저렇게 전진되어 있는 라인 뒤쪽의 땅은 다 저그 땅이에요. 지금 현재로서는.
음. 공격까지 완료가 됐고 지금 계속해서 밀어붙인 러커. 추가 병력 계속 나옵니다. 별다른 견제, 자원줄 쪽에 견제가 좀 아예 없었어요.
예, 저, 저 포진을 일단 지켜야 되거든요. 예,
네.
네.
그나마의 희망을 가지려면.
그래서 templar 좀 이용해서 여기 한 방.
예, 방위업까지는 버텨야 됩니다.
자, Maelstrom까지 네, 위에서 지금 이 졸기 라인을 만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멜스트롬까지. 네.
어, 예, 다크 가운데.
어, 근데 잡히면 어, 다시 뽑긴 좀 힘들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자, 그래서 아, 이게 졸기 라인이 너무 센데요.
아, 길이, 길이 좁아요.
예, 이게 캐, 캐논이 결국엔 저 이게 이 장애물이 되는 거거든요.
네.
예, 앞쪽에 지어진 건물 자체가 다 장애물이 되는 겁니다.
음. 여기서 좋은 위치를 좀 먼저 선점을 해버렸고요.
아, 기술을 쓰면서 상대가 완전 자리 잡기 전에 한번 나가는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그게 틀어막히니까 예, 뒤쪽을 지금은 또 예, 예, 뒷길을 지금은 어, 개방을 하겠다라는 건데 거기를 뮤탈리스크가 따라와요.
네.
아,
그렇죠. 여기서 아예 뭐 못 뚫게. 아, 저 집벽의 노립니다. 진짜 이런
예,
예,
플레이 김성대 너무 잘하죠.
probe만 잡아냈어요.
예, 뭐 여기를 뚫어낸다 해도
와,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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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와서
예,
이건 예, 그릇된 귀를 왔죠.
지금 보고 하나요? 네.
예, 저기를 뚫어낸다 하더라도 이 사실 이 지역으로 돌아가는 거마저도 이게, 이게 좋은 그림은 아니거든요.
네.
근데 그 약간의 그 상대방의 그 반격할 수 있는 그런 찬스도 절대 주지 않겠다라는 의미.
네. 네.
일단 의도가 들킨 이상 이 뒷길은 병력이 배치가 되잖아요. 아, 뒷길 못 뚫었어요. 뮤탈리스크 때문에.
네. 여기 아예 이 길만 전담에서 막고 있습니다.
예, 그냥 항복하게 만드는 겁니다.
여기 뭐 검문소예요.
강제로 이건.
검문소입니다. 검문소. 러커 있... 아.
이거는 지금 정면 가야 돼요. 정면으로 예, 캐논 깨고 나가야 됩니다. 예, 캐논 깨고 그냥 힘으로 나가야지 뒤에 기술로 나가기는 거는 이미 걸렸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네. 네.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자, 여기서 와, 한 방.
스톰.
자, 두 방. 자, 머리 위쪽으로.
아, 옵저버도 잡아요.
아, 네.
그 와중에.
또 위에서 끊어내고 이거 와, 이거 에어싸는 거 진짜 김성대 지금 무시무시하게 하네요.
네.
이미 소모전을 하는 것부터가 프로토스가 손해인 상황이라 이건 병력을 지키면서 뚫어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지금 살리면서 뒤에 여기서 templar 효율을 이용해서 끊어내야 되는데 와, 이거 예.
아, 아, 힘들어요. 러커가 뒤에 더 많습니다.
네.
병력 조합 다 깨졌고요.
진짜 첫 싸움부터
Dragoon, 예, dragoon이 있긴 합니다만 High Templar가 수반이 돼야 되거든요.
네.
High Templar가 없잖아요.
자, 계속된 싸움을 통해서
음.
자, 위로 지금 들어가는데요. 지금 여기도 templar가 좀 없어서요.
네, 스톰이 있어야 오른쪽에 있는 히드라 머릿수 걷어내고 왼쪽으로 붙어서 lurker 숫자 최대한 줄이는 그림을 만들 텐데.
네. 자, 그래도 lurker 있는 쪽에 뒤에서 받쳐줄 수 있는 어, lurker 나왔어요.
아, lurker.
이렇게 되면은 결국 또 이제 어, 손해보는 소모전을 또 한 겁니다.
네, 그렇죠.
네.
이걸 자, 수소 소모토에서 한 방에 뚫어내기 굉 오우.
아, 물리적으로 때려잡기에는 너무 손해가 큽니다.
아, 더 많은 자원을 먹고 있어요.
저, 예, 저글링도 지금은 섞여 있는 이런 상황이라
네.
음.
이건 진짜 끝없는 끝없는 전투를 하는 거예요. 지금
예.
김성대 지금 계속 몰아치고 있어요.
끝이 없습니다.
저그스러움을 보여줬던 것 같아요. 강펀치를 때리면서 유리해진 게 아니라
네.
네.
심리전에서 이미 유리해져 있었거든요.
자, 뭉쳐있는 유...
<laughs>
뮤탈 보여주고 뮤탈 보여주고 히드라 보여주고 이러면은 상대가 어느 공격이든 할 수 있으니 대비를 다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유닛 조합이 늦어지고 그동안에 저그는 hatchery 더 먹고, 아, 저 hatchery 더 짓고 드론 더 뽑고 병력 탄탄하게 준비해서 여기 멱살 잡고 안 놔주잖아요.
어, 야야야. 네. 그렇죠. 네.
이 grappling을 못 풀어요.
그렇죠. 자원 말라갑니다.
자원이 말라가고.
이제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요.
여기 가면은 러커가 있습니다.
음.
한 줄로 죽어요. 한 줄로.
와, 이걸 돌아보려고 지금 완벽하게 다 막았죠?
와.
예, 이미 뭐 봉인 상태가 예, 꽤 오래 지속됐습니다, 지금은.
외통수, 외통수. 네.
아, 이 조이기를 못 풀어요.
음.
지금 풀 수가 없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고 들어가 보려면 위에 그 아.
아, 앞뒤에다가 지금 병력 배치를 해서 뒷길은 뭐 막혔다고 가정하고 결국은 이쪽으로 우격다짐 나가야 되는데 templar 점사까지 합니다.
네, templar.
그 와중에
자, 위에서 한번 말아 아, 취재 김성대 완벽하게 틀어막고 있고 봉인하면서 이번 시즌 팔 강 진출.
지제!
음, 어, 확실히 그 이전보다도 더 나은 그런 실력들, 또 이 진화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들이 꽤 있는 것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선 늦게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제 그 그리고 오늘 제가 마우스를 실수로 안 가져왔거든요. 근데 다행히 집에서 응원하는 기로 했던 애가 이제 유란이가 갖다 줘가지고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고맙다고 전하고 싶어요.